보이죠? 화면 잘 보이죠?
아, 졸려.
화질 왜 이렇게 좋아?
점프프 아니면 저저프야. 저저그네. 저저프다.
걱정돼요.
페레 로로세 형님 안녕하세요.
나 그렇게 못했죠. 화면 잘 보이죠, 형님들?
헤드다.
말이죠. 이게 왜 빡셌냐면 상대가 패드였어. 6시가 <clears throat> 배째역이었는데 패드고 3시가 이제 부신님 발탈. 예, 형 곧 호타루 형 온다고 하니까 같이 하죠, 서형 3대3으로. 다시 와줘요. 내 품에 머물던 그대 용기 남았는데 사랑한 만큼. 이게 약간 원래는
오.
8마린 투메딕 진출이어야 되는데 그 18아카 해가지고 좀 빨리 진출했어. 원래 아카데미 20에 짓는 건데 이 상대가 패드라서
저돌려 링싸움 이겼어. 제발 6 페드라 좀만 털어줘. 안 털면 빡세, 페드라.
18에 아카를 좀 짓고
빗방울이 떨어지던. 이거요? 노래? 오늘도 그대만.
저기서 이제 딱 pylon 보자마자 진출 빨리 하죠. 네, 3시가 부신님이죠.
나 좀 이따 순두부 먹으려고. 혼자 시켜 먹어? 그래서 런 하나 땄죠? 상대 거. 예, 나가세요.
이기적인 내가. 이게 웹박스 나면 상대 패드에 수개 포토라서 일부러 약간 패스트 아카데미 해가지고 빨리 진출했는데 포토가 개빠르더라고. 똑, 똑, 20 아카데미 했으면 생치기가 안 됐을 것 같아.
아니, 형, 인하세요, 인하세요. 제발, 인해줘.
우리는 더돌 형이랑 호타루 형이었어, 나랑.
형님은 인해. 호타루 형이 욕 털고. 아니, 이게 제가 진출하면서 우리 편이 6시를 털고 있는 게 메인이에요.
이게 6시 넥서스 깨는 줄 알았는데 못 깨서
그게 포인트라고. 와, 타이밍 지렸다, 진짜 이거는.
나중에 호타루 형이 잘 막았어.
상대가 딱 막는 거 보고. 와, 이걸 이기네.
6시가 probe가 한 부대 넘게 살아가지고.
와.
호타루 형 안녕하세요. 호니 형도 안녕하세요. 형, 이거 저희 저번에 했던 거 한번 이것만 보고 하죠, 형님 게임. 아, 저 이거 사실 유튜브에 올리려고 <clears throat> 어, 보면서 녹화하고 있었어.
아, 용도 못 가네. 아름다워. 나이스.
부터 우리는 아름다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요? 이거 저랑 형이랑 그때 한 거잖아요. 부신님네랑 했던 거잖아요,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형님, 넥서스 제발 점사.
그렇지.
아, 잠깐 기다리면서 보고 있었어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아, 이번 판 형님이 잘했죠, 예. 저거 지금 7시에 들어가는 거. 난 애초에 죽었다 생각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친구들에게 그 시절 얘길 들어도 내가 한마디 못한 너를 멋대로 막 되먹게 말을 맘대로 막 해 막 때리지도 못해 내 자신을. 난 그게 문제였어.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맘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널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나를 걸어내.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이제 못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날 처음 널 만났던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그 겨울 속을 걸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눈물 없인 볼 수 없다던 한참 인기 많은 영화를 봤어. 아마 주인공이 죽었나 아 첫째 날 떠들어대는 사람들 아마 둘은 다신 볼 수 없어.
아이씨. 공 때렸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여보씨 살았나봐.
웃을 때가 아니야. 아니 왜 내 얘기를 내가 맘대로 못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변명도 못해 남 탓도 못해 아무 말도 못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웃어 이 자식이. 난 그게 재미없어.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솔직히 밸런스가 저쪽은 3명 다 고수여가지고
많고 잘
연구 완료.
빡세긴 했어. 우리는 형님들 2명이었고.
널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나를 덜어내.
근데 종족까지 안 좋게 뜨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만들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만들었어. 이젠 모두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난 처음 널 만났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그 겨울 속을 걸어가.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걷다 보면 시간이 말하겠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 겨울 속을 걸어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걷다 보면 마음이 말해주겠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너와 이별은 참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맘 따라 흘러갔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겜블러 윙구님 별풍선 298개 감사합니다. 따랑해요 뚜뚜뚜 캬하하.
헐. 아니 이거 민구 형님 죄송한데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니 이거 녹방이라 298개가 남은 게 아니라, 이거 형님 이거 녹방인데요? 저 지금 <laughs> 이렇게 남은 건데. 아, 일단 감사합니다. 이거 3000개 채워주시려고 쏴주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틀 전에 한 건 녹방이라 다시 보고 있었어요 잠깐. <laughs> 아, 또 민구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스톰 피하기 오졌지. 스톰 개잘 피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아, 이거 새벽에 스폰한 거라서 어제 그저께인가? 잠깐 호타루 형 기다리면서 보고 있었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일단 민구 형님 감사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저도 제 거 너무 바빠서요. 형 막는 거 못 봤어요. 그냥 미니맵으로만 잘 막았다 생각해서 리플, 그래서 리플 봤잖아요. 끝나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근데 만약에 형이 아예 죽으시고 저 혼자서 1대 3이었으면 졌을 것 같아요. 상대가 7시도 계속 신경 써야 되니까. 나중에 또 벙커로도 6시 맞고, 죽었으면 못 이겼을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쿨이 형 hi요. 쿨이 형 저희 미션 9승 1패 했습니다. 예. 아니, 이거 아까 쿨이 형이, 뭐야, 유튜브에 올리라 한 거 보려고 한 건데.
알겠습니다.
이거랑 프로토스로 이긴 게 잘했는데. 나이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와. 근데 이번 판 이기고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